영어 한 문장으로 이제 문장 구조를 알아보겠습니다. I 주어, 주어는 명사가 될 수 있죠. Send 주어는 명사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. Send 사형식 동사. 따라서 이 send만 보고 아, 뒤에 명사 두 개가 따라오겠구나. 목적어, 직접 목적어, 간접 목적어가 따라오겠구나. 그래서 직접 목적어, 간접 목적어가 있습니다. 이런 완벽한 문장이 됩니다. 사형식의 I send you mail입니다. 여기에서 전명구를 붙여보겠습니다. About making foods. 그래서 요리법에 관한 우편을 너에게 보냈다. 근데 making은 동사의 ing입니다. 이전 강의에서 봤을 때, 아, 이전 강의에서도 말씀했듯이 making foods가 한 세트로 보시면 됩니다. 이 동명사의 이 동사 특성에 의해서 making에 대한 목적어가 이래 따라오는 겁니다. 그래서 making foods 그리고 부사는 얼마든지 붙일 수 있으니까 in person 직접으로, 직접 내가 직접 메일을 보냈다. 그래서 문장은 원래 여기서 마침표를 찍어도 되는데 여기 about하고 있으니까 여기 또 찍고 되는데 여기서 in person까지 문장 전체를 이게 수식을 해버립니다. 그래서 여기가 끝이니까 여기 마침표를 찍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동사에 대한 수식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directly 부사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여러분 또 이제 이런 주어, 동사, 목적어가 나왔을 때 여기에 부사가 들어갈 수도 있고 전명구 넣으면서 문장을 늘려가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